와우, 오백삼십구 불. 안녕하세요, 오지게르만입니다. 아, 제 목소리가 좀 쉬었죠. 어제 친구들이랑 술 파티를 해가지고 오랜만에 목 좀 썼더니 목이 갔네요. 짜잔. 제이비 아시죠? 제이비. 제이비가 약간 전자상가 느낌인데 거기서 고프로 히어로 팔 제가 드디어 구매했어요. 어제가 십일월 이십육일이었는데 어제가 박싱데이예요. 박싱데이라서 할인을 진짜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원래 정가가 오백구십구 불인데 육십 불 할인받아서 오백삼십구 불에 샀어요. 원래는 저번에 블랙 프라이데이 때 사려고 했었는데 그때는 세일을 거의 안 하더라고요. 왠지는 모르겠지만 너무 신제품이라 그런가? 아무튼 세일을 못해서 안 샀는데 이번에는 네, 세일을 좀 그래도 하긴 하더라고요. 고프로 히어로 팔, 그다음에 추가 여분 배터리, 듀얼 배터리랑 충전기, 그리고 삼각대랑 그립으로 쓸 수 있는 것도 샀어요, 같이. 아, 근데 저는 메모리 카드를 원래 같이 주는 줄 알았는데 메모리 카드는 따로 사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메모리 카드까지 구입해서 거의 한 칠백오십 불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칠백사십육 불인가? 네. 워홀 오시면은 보통 카메라 많이 쓸 줄 알고 다 구매하시는데 귀국할 때 막 싸게 급처, 급처하고 막 팔고 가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진짜 많아서 저도 이거 약간 장롱에 처박아두지 않나 싶어서 사기 고민했었는데 열심히 써야겠죠. 그래서 네. 이걸 당기고 이걸 오! 아, 되게 아기자기하네요 진짜. 여기 보면은 여기 뭐 받칠 때 쓰는 것 같은데, 아, 잘 모르겠어요 사실. 그 다음에 충전 케이블 같아요. 충전 케이블. 그 다음에 배터리, 배터리도 있어요.
네. 충전기 두 개씩 충전하는 건가 봐요. 네. 그리고 네, 마찬가지로 여분의 배터리, 배터리랑 케이블 이랑 네, 뭐 사용 설명서. 어, 제가 처음에 그 뭐지? 이거보다 작은 거, 이 정도 한 거? 작은 걸 살라 했었는데 직원분이 더 긴 거 필요하지 않냐, 긴 거 사라. 그래서 긴 거를 샀어요. 근데 일단 뜯어보겠습니다. 오, 아. 네, 별거 없고요. 오, 생각보다 커요. 팔, 네. 제 팔뚝 길이 정도 하네요. 대충. 네. 이게, 오, 야. 이렇게 생겼어요. 고프로 적혀있고, 이렇게, 네. 어, 되게 무슨 느낌이지? 네, 좋은 느낌이에요. <laughs> 좋은 느낌. 그리고 이거 어떻게 펴? 어, 네. 이게 펴져서 이렇게 삼각대, 이 삼각대 구실을 하고요. 이렇게 점점 길어져서, 어? 이거밖에 안 돼? <laughs> 잠시만요. 어? 이게 다 펴진 건가 봐요. 오, 팔, 길. 네. 음, 안 나와 있네. 아, 오십육 센티미터, 오십육 센티미터예요. 그래서 이렇게 삼각대로 사용도 하고 평상시에 들고 다닐 때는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고프로 장착을 해서 이렇게 딱 찍으러 다닐 때 쓰는 건가 봐요. 자, 어.
그 다음에 메모리 카드, 샌디스크, 고프로랑 고프로 본체, 고프로 본체랑 충전기, 그 다음에 배터리 두 개랑 네, 케이블, 충전 케이블 두 개, 메모리 카드, 그리고 이 삼각대까지 해서 총 칠백사십육 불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고프로 히어로 에잇 언박싱이 끝났습니다. 어, 제가 뭐 이런 사실 고프로를 뭐 처음 사는 입장에서 제가 사실 이런 전자제품도 잘 모르고 고프로도 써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뭐 기술적인 언박싱은 못 해드리지만 아무튼 네. 아, 제가 항상 찍으면서 고민이었던 게 어, 그 뭐라고 하지? 손 떨림이 진짜 잡기가 힘들더라고요. 맨날 유튜브 찍을 때 아이폰으로 찍는데 아이폰으로 찍으면은 걸어갈 때 진짜 거의 막 이렇게 조심조심 그렇게 걸어가야 되니까, 그래서 항상 짐벌을 사야 하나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어차피 제가 액티비티를 좋아해서 물에서도 한번 찍어보고 싶어서 어차피 흔들림 방지랑 물에서 수중 액티비티 촬영을 하고 싶었기 때문에 이번에 고프로를 구매하게 됐어요. 근데 잘 산 것 같아요. 아무튼 네, 고프로 히어로 에잇 끝이에요. 끝입니다. 네, 끝.